네, 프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마이크 잡았습니다.
네.
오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이제 비시즌이에요, 비시즌.
그렇죠.
사실 비시즌 때 뭐 스윙 메커니즘도 다시 잡아야겠지만 실전 비기 같은 스킬들을 좀 배울 수 있는 시기일 것 같아요.
음.
첫 번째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보통 이제 필드에서 골프 칠 때 보면 바람 많이 나는 날 있잖아요.
그죠?
보통 140이라고 치면 140이 안 가죠. 바람에 밀려가지고.
뭐 앞바람이 불던 뭐 훅바람, 슬라이스 다 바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죠.
그렇다고 긴 클럽 짜고 하자니 이 감이 좀 애매하고, 차라리 바람의 영향을 덜 받게 낮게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낮게 치는 게 뭐 사실 초보 골퍼들은 굉장히 어려운 스킬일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아무래도 다운 블로우로 치는 것 자체를 조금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낮게 치는 샷을 연습을 하면은 정말 실력도 금방 늘어요. 그래서 오늘은 실전에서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공을 좀 낮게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 이 넉다운 샷을 제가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넉다운 샷이랑 뭐 그 스팅어샷? 뭐 그런 게, 예, 그 뭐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굉장히 비슷하죠. 굉장히 비슷하죠. 우선 넉다운 샷은 어디서 쓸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프로 선수들은 시합 때 뭐 몸을 충분히 풀고 1번 홀을 출발을 하지만, 뭐 저도 지금도 그렇고 많은 골퍼분들께서 대부분 몸이 덜 풀린 상태로 라운드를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1번 홀, 2번 홀, 3번 홀 이렇게 초반 라운드 시작할 때 몸이 덜 풀렸을 때 이 넉다운 샷을 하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7번이 160 나가는데 몸이 덜 풀렸을 때도 7번으로 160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샷이 약간 낮게 치기 때문에 비거리가 좀 더 나가거든요. 탄도 조금 낮지만 좀 강하게 눌러주는 굉장히 강한 다운 블로우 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공식을 아시면 좋아요. 우선 다운 블로우로 클럽이 공을 향해서 이렇게 접근하는 각도가 가파르게 들어갈수록 인아웃 궤도가 많아집니다. 인아웃 궤도가 많아지면 드로우가 많이 걸려요. 왼쪽으로 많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강하게 눌러칠수록 공은 훅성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스팅어 샷을 했을 때 선수들이 피니시가 이렇게 높게 끝나 있지 않고 왼쪽으로 이렇게 손이 빠져나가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거의 끊어치는 느낌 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많이 눌러칠 때는 선수들이 손을 이쪽으로 다 빼서 쳐요. 이렇게 치는 게 인아웃 궤도인데, 눌러지면 인아웃 궤도가 일단 기본적으로 많아지니까 훅이 나서 그거를 방지하려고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이렇게 깎아치는 느낌으로 다운 블로우를 칠 때는 이렇게 스윙을 해줍니다. 그래서 다운 블로우를 치는데 왜 이렇게 훅이 나지 하는 건 당연한 현상이니까 그거는 감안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계산해서 치시면 돼요.
그러니까 피니시까지 같이 또 잡아줘야 제대로 방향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넉다운 샷을 할 때는 다운 블로우가 많아지면 훅이 나는데 그냥 똑같이 에임을 하고 쳐버리면 다 왼쪽으로 미스를 할 수밖에 없어서 약간 우측을 치거나 아니면 제가 지금 알려드린 방법을 좀 적용해서 치시면 훅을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칠 때는 우선 공을 당연히 평소보다는 한 3분의 1개 정도, 저는 반 개도 좀 많다고 봐요. 그래서 3분의 1개, 한 1cm 정도 약간 우측으로 살짝 놔주고, 지금 이 클럽은 6번 아이언이에요. 네, 6번 아이언인데 거의 가운데 정도에 놓고 치는 거죠. 7번 위치에 이렇게 놓고 다운스윙을 해줄 때 다운 블로우로 눌러주는 게 중요하지만 일단 백스윙이 제일 중요해요. 백스윙 할 때 움직여버리면 내려올 때 이거 바로 못 옮깁니다. 그래서 공 바로 떠버리거나 찍어치려다 뒷땅 나오니까 백스윙을 할 때는 무조건 내 왼쪽 무릎이 굉장히 앞으로 많이 나와도 상관은 없어요. 네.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앞으로 나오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옆으로 가는 순간 스웨이가 되기 때문에 백스윙을 했을 때 약간 왼쪽 무릎이 앞으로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체중을 왼쪽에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유지를 해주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운 블로우로 눌러줄 거예요. 그래서 손이 헤드보다 계속 왼쪽에 있는데 왼쪽 다리를 통과할 때 클럽 헤드가 먼저 통과하면 풀려 맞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발 그리고 다리를 기준으로 백스윙을 했을 때 왼쪽 무릎 앞으로 나왔으면 내 양손 뭉치가 왼쪽 무릎과 허벅지를 먼저 통과한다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각도를 눌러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다운 블로우가 많아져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팔로우를 빼는 느낌을 안 하고 그냥 원래대로 그냥 누르기만 하면서 한번 쳐볼게요. 쳐보면 이렇게 하고 이런 느낌. 무릎 나오고 손 왼쪽 다리 먼저 통과하는 느낌. 이렇게 눌러줬어요. 그럼 공이 이렇게 훅이 나요. 저는 손을 지금 이렇게 로테이션을 주지도 않았는데 체중 왼쪽에 놓은 상태에서 다운 블로우로 눌러치면 인아웃 궤도가 많아지면서 이렇게 훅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번에 칠 때는 제가 똑같은 느낌으로 하는데 아까 손이 왼쪽 허벅지를 먼저 통과한다고 했잖아요. 맞고 나서 내 손이 빠져나가는 방향을 바꿔줄 거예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먼저 통과하는 게 맞지만 측면에서 봤을 때 내 손이 지나가는 길, 지나가는 방향을 왼쪽 주머니 쪽으로 이렇게 바꿔줄 겁니다. 그러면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된 거죠. 똑같이 하면서 무릎 나오고 손부터 통과해 주되 왼쪽 주머니 쪽으로 붙여서 이런 느낌으로. 지금 보면은 드로우가 살짝 걸리긴 했지만 거의 스트레이트성으로 날아갔어요. 그리고 지금 비거리도 제가 풀스윙을 다 안 했지만 화면 보니까 171m 딱 원래 비거리 6번 하면 비거리 나갔네요. 지금 제가 방금 친 샷을 보시면 치고 나서 손이 이렇게 원래 샷대로 가지 않고 굉장히 깎아치는 듯한, 이렇게 아웃인 느낌으로 깎아치는 듯한 느낌의 피니쉬를 했는데도 슬라이스가 안 나고 드로우가 걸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방법으로 연습을 하실 때 계속 타겟 쪽으로 손을 던지기보다는 과감하게 다운블로우 양이 확실하게 많으면 절대 잘 안 깎여 맞으니까 왼쪽으로 과감하게 다운스윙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넉다운 샷을 사용하는 상황은 필드에서 예를 들어서 바람을 계산을 했을 때 내가 한 클럽을 더 잡으면 클 것 같고, 또는 원래대로 치면 조금 정말 내가 100점짜리 샷을 치지 않으면 웬만하면 짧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할 때 반클럽 정도 내가 더 보내고 싶을 때 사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약간 앞바람이 불 때 또는 내가 몸이 덜 풀렸을 때 사용하셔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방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넉다운 샷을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도 코스에서 제가 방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넉다운 샷을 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